오늘은 업비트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오션 프로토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데이터 공유와 데이터 경제를 위한 블록체인 기반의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토콜의 목표는 데이터를 안전하게 공유하고 데이터의 가치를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 제공자와 소비자 사이의 거래를 용이하게 하고 데이터의 가치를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기회를 창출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오션 프로토콜의 핵심 기능 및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분산형 데이터 거래 플랫폼. 오션 프로토콜은 데이터 공유를 위한 분산형 마켓플레이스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이 플랫폼을 통해 데이터를 안전하게 공유, 판매, 구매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보안, 데이터의 소유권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기 위해 암호화 및 스마트 계약을 사용합니다. 이는 데이터를 공유하거나 거래할 때 데이터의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토큰 이코노미, 오션 프로토콜은 자체 토큰인 오션을 사용합니다. 이 토큰은 플랫폼 내에서 데이터 거래, 커뮤니티 보상, 거버넌스 참여 등에 사용됩니다. 데이터 통합과 접근성, 다양한 데이터 소스와 애플리케이션을 통합하여 사용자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데이터 사일로 문제를 해결하고 데이터 접근성을 높입니다. 데이터 사일로란 한 조직 내 정보의 집합이지만 조직 내 다른 부서는 접근할 수 없는 분리된 정보를 의미합니다. 커뮤니티 중심, 프로토콜의 발전과 운영은 커뮤니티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투표와 제안을 통해 사용자와 개발자가 프로토콜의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BTC 마켓과의 관계. BTC 마켓에서 오션 프로토콜은 비트코인과 교환될 수 있는 암호화폐 중 하나입니다. 투자자들은 BTC를 사용하여 오션 토큰을 구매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오션 프로토콜의 생태계에 참여하고 데이터 거래에 직접적으로 관여할 수 있습니다. BTC 마켓에서의 오션 토큰의 가격은 시장의 수요와 공급, 프로젝트의 발전 상황, 암호화폐 시장 전반의 트렌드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신중하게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4년 2월에 비트코인 가격이 5만 3천 달러를 넘어서며 신고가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러한 가격 상승은 기관과 고래 투자자들에 의한 비트코인의 대량 매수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함으로써 더욱 편하게 암호화폐를 접할 수 있게 되어 지지가 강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동향은 종종 시장의 감정, 산업 이벤트, 그리고 더 넓은 경제적 요인들의 복합적인 반영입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는 새로운 비트코인이 생성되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비트코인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주요 산업 및 레버리지 이벤트, 그리고 중요한 규제 결정들이 가격 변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장기적인 투자 가치는 그것의 희소성, 탈중앙화, 그리고 전 세계적인 수용성에 크게 의존합니다. 2100만 개로 한정된 코인 공급량, 탈중앙화된 거버넌스 모델, 그리고 성장하는 사용자 기반을 가진 비트코인은 금과 같은 디지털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위치를 계속해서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들과 최근 ETF 개발 및 증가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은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채택 및 가격 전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들과 암호화폐 시장을 면밀히 지켜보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개발은 뉴스, 추측, 그리고 투자자 감정이 빠른 가격 변동을 초래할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항상 비트코인 투자에 명확한 전략을 가지고 접근하고 잠재적인 위험과 보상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급변하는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다양한 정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의 전략과 노하우인데요. 하지만 투자를 하는데 필요한 전략과 노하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책을 준비했는데요. 실제로 이 책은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이유는요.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했고, 제가 직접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전액 무료로 우리 구독자 한 분 한 분께 나눠드리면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모든 분이 누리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무려 정가 3만원이 넘는 이 책을 무료로 받아가셔서 구독자분들이 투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